안녕하세요, 울형입니다. 이번 영상은 파크라이6를 즐기다가 헤드샷 처치 시 보너스 수프레모 충전 횟수 획득 옵션이 중첩되는지 문득 궁금해져서 검색을 해봤는데 저의 검색 능력이 낮은 탓인지 답을 찾을 수 없었기에 스스로 테스트해본 간단한 영상입니다. 매우 짧은 영상이지만 끝까지 보기 싫은 분들을 위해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중첩됩니다. 당연하다면 당연한 결과지만 다른 게임에서 이런 류의 옵션이 중첩되지 않는 경우를 꽤 많이 봐왔기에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지금 왼쪽에 보이는 영상이 수프레모에만 헤드샷 처치 시 보너스 수프레모 충전 횟수 획득 옵션이 달린 상태고, 오른쪽에 보이는 영상은 수프레모와 무기에 동일 옵션이 달린 상태입니다. 수프레모 게이지를 0으로 만든 후 헤드샷으로 킬을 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남을 알 수 있지만 잘 안 보이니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왼쪽이 무기에만 옵션이 달렸을 때 헤드샷으로 킬을 낸 직후, 가운데가 수프레모에만 옵션이 달렸을 때, 오른쪽이 수프레모와 무기에 옵션이 달렸을 때입니다. 노란색으로 선을 그어보면 꽤 차이가 나는군요. 저는 수프레모를 자주 사용하는 편이라 수프레모와 무기에 모두 헤드샷 옵션을 달아줬습니다. 다만 게임 난도가 낮은 편에 속하니 대충 해도 될 듯 싶긴 합니다. 감사합니다.